잠언 이십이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약한 자를 그가 약탈하고 탈취하지 말며 곤고한 자를 성문에서 압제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께서 신원하여 주시고 또 그를 노략하는 자의 생명을 빼앗으시리라. 사람들은 나보다 또는 누구보다 라는 비교의 말을 자주 하며 살아갑니다. 나보다 나은 사람이나 나보다 나은 처지에 있는 사람들은 동경하고 반대로 나보다 못한 사람을 보면서는 질시와 완력을 가합니다. 나와 관련된 모든 사람들을 대하는 방식이 이처럼 나보다라는 비교하는 방식이면 늘 불안과 공포 속에서 살 수밖에 없는 것이 인간입니다. 나의 눈으로 세상을 보면 나보다 큰 사람이 아니면 나보다 작은 사람으로 보이지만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 나와 다른 사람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른 사람들은 나를 위하고 그들과 다른 나는 그들을 위하면서 살도록 하셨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는 한 부모의 품 안에서 있는 서로 다른 자녀들을 보게 됩니다. 이 자녀들 속에는 큰 아이가 있고 또 그 아이보다 작은 아이가 있습니다. 만약 이들을 보호하는 부모가 없다면 작은 아이는 큰 아이보다 불행하겠지만 이 모든 아이들 각자 사랑해주는 부모 안에서 모든 아이들이 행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 안에 나보다 커 보이는 사람이나 나보다 작은 사람들 모두는 하나님 안에서 다른 가치를 가진 사랑스러운 존재들입니다. 우리가 한 인생을 바라볼 때 그 인생 뒤에 계시는 참 하나님을 볼 수 있다면 서로 다른 모습 속에서 서로를 존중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소중히 여기는 나보다 연약한 자의 소유를 약탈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서로를 통하여 하나님을 바라보는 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주님, 나 외에 다른 사람들도 사랑하시는 참 하나님을 서로를 통해서 바라보며 사는 지혜로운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